자, 오늘은 전치사 up에 대해서 어, 살펴볼 건데요. 전치사 up은 어, 위, 위로 올라갈 때 위, 어떤 한계의 끝을 나타낼 때도 쓰고, 그 다음에 위쪽이라는 뜻도 되고, 이게 비유적으로, 추상적으로, 문자적으로 의미가 확장이 되죠. 그래서 연기가 올라갈 때 삼 번 예문처럼 연기가 올라가면 없어지거나 줄어드는 것처럼 없을 때도 up을 씁니다. 그래서 사 번 예문을 보시면 다가오면 up이 이렇게 커지잖아요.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렇게 그런 의미를 나타낼 때도 쓰고, 어, 우리가 의식 속에 오 번 예문을 보면 의식 속에 뭔가를 세울 때도 up을, up을 씁니다. 그리고 육 번 예문을 보시면 put you up, 이게 up이 어떤 비유적으로 어떤 put you up, 어떻게 세워서 고정시킬 때도 up을 나타냅니다. up으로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어떤 비유적으로 어, made up with 하면 뭐뭐 화해하다라는 의미인데, 비유적으로 뭔가를 같이 해서 뭔가를 이룰 때도 up을 씁니다. 비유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팔 번은 보시면 put up 하면 이것도 의식 속에 세워놓는 것을 나타내죠. 그 다음에 구 번을 보면 어, 그 gave up 하면 무언가를 위에다 올려놔서, 이게 up의 목적은 my regular job이죠. 올려놔서 올려두는 것은 활동을 하지 않거나 포기할 때 up을 또 쓰는 거죠. 십 번을 보시면 기분을 상승시킬 때도 up을 씁니다. 기분이 상승하고 기분이 날 때 up을 쓰죠. 십일 번 보시면 뭔가를 시작하고 시작 뭔가를 활동을 하려면 일어나야 되죠. 그럴 때도 또 up을 씁니다. 십이 번에 보시면 어, 어떤 무언가를 따라잡아서 따라잡으려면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죠? 노력을 해야 되고 그럴 때도 또 up을 쓰죠. 십삼 번에 보시면 무언가의 기준에 어떤 기준에 맞추려고 하면 기준은 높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도 up을 씁니다. 십사 번에 보시면 무언가를 행할 때, 동작을 할 때, 어, 활동을 할 때, 그럴 때도 또 일어나서 하기 때문에 up을 씁니다. 십오 번에 보시면 어떤 상처라든가 어떤 맞닿는 점이 맞닿아서 맞닿으면 올라가잖아요. 어떤 양쪽의 어떤 힘이나 어떤 그런 거에 의해서 맞닿으면서 올라갈 때도 또 up을 씁니다. 십육 번에 보시면 어, up이 어, 그 연기나 수증기가 올라가면 줄어드는 것처럼 줄어들거나 없어질 때 또 up을 씁니다. 십칠 번 예문을 보시면 어떤 활동을 하는 것도 up을 쓰죠. 활동을 해서 어떤 잠재되어 있던 것이 다시 일어날 때도 up을 씁니다. 이십 번에 보시면 아, 이렇게 mixed up, 이렇게 어떤 섞여서 어떤 문제를 일으킬 때, 어떤 문제가 일어나거나 섞여서 어떤 어떤 그 어, 문제를 일으키거나 어떤 말썽을 일으킬 때도 up을 씁니다. 어떤 문제가 일어날 때도. 그 다음에 이십일 번에 보시면 어떤 비유적으로 무언가를 조건을 매칭, 맞출 때도 어, 갖다 대보는 거잖아요. 비유적으로. 그러니까 대볼 때도 up을 써요. 그러니까 대보는 경우도 up을 씁니다. 어, 이렇게 뭐가 무언가 문자적으로 닿으면 조금이라도 올라가잖아요. 양쪽에 오는 힘이 맞닿으면 조금이라도 올라가잖아요. 이게 비유적으로 이제 의미가 확장이 됩니다. 이십이 번 보면 어, 어떤 그 상태에서 음, 그 예, 예를 들어서 have been boxed up 하면 어, 그 박스가 이제 갇, 갓 이런 어떤 갇히다, 그러니까 갇 갇혀지는 거죠. have been boxed. 갇혀 있는 것도 완전히 갇혀 있는 경우는 up을 쓰죠. 그러니까 그 완전히 up이 이제 부사일 때는 completely의 뜻인데 어떤 up이 완전한 상태를 나타낼 때 위에까지니까, 문자적으로 위에까지니까 완전히 어떤 그런 어, 갇혀지는 때도 up을 씁니다. 요 스물두 가지 예문을 아, 한번 다시 훑어볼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거를 잘 생각하시면서 예문을 보시면 됩니다. 일 번 예문을 보시면 We climbed up the top of the mountain. 우리는 그 산의 꼭대기로 꼭대기 위로 올라갔다죠. Up이. Up은 문자적으로 위를 나타내는 것이고 이 번 a conviction could bring up to fifteen years imprisonment. 자, 유죄 a conviction, 유죄 판결은 could be bring up fifteen years imprisonment 하면 up to는 뭐뭐까지라고 하죠. to는 한계를 나타내는 거고 up은 한계 위쪽까지를 나타내는 거죠. 유죄 판결은 십오 년까지 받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삼 번은 he used all the money. 그가 모든 돈을 up이 끝까지 다 썼다는 얘기죠. 여기서는 없어지는 걸 말하는 거죠. Up이 완전히 다 썼다는 거죠. 위에까지 썼으니까. He had inherited. 그가 물려받은 모든 돈을 써버렸단 말이에요. 그의 아버지로부터 일 년 동안에. 일 년 동안에 그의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돈을 다 썼다는 얘기죠. Up은 어, 문자적으로 뭐뭐 위지만 윗부분까지, 즉 다 써버렸다는 up이 이제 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수증기나 연기가 위로 올라가면 없어지는, 없어지거나 줄어드는 것처럼 위쪽까지 다 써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사 번 보시면 The dog slowly came up to me with seeming diffidence 하면 seeming은 겉으로 보기에 이런 말이 형용사죠. diffidence는 얌전함, 뭐 이런 수줍음 이런 의미인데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 얌전함으로 이렇게 얌전하게 조심스럽게 나에게 천천히 다가왔다 이런 말이죠. 천천히 왔다. 그러면 the dog가 나에게 오면 그 모양이 그 개가 개의 모양이 커지는 거죠. 비유적으로 문자적으로도 커지죠. 그래서 up이 어, 커짐을 위로 올라가는 커짐을 나타내는 겁니다. 오 번 예문을 보시면 She came up with a bright idea to expand her business. 그녀는 came up with a bright idea. 그럼 기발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냈다 이런 말이에요. 뭐 하는 아이디어? 넓히는, 확장하는, 그의 사업을 확장시키는, 넓히는 기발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냈다는데 이거는 생각해 그녀가 생각해낸 것은 뭐냐면 up이 의식 속에 아이디어를 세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녀의 의식 속에 아이디어로 의식을 의식 속에 세웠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up이 의식 쪽에 의식의 의식 속에 뭔가를 세울 때도 up을 나타냅니다. 자, 육 번을 보면 If you don't know where to go, 당신이 갈 데가 없다면 I can put you up at my house. 이게 좀 어려운 문장이죠. 자, 어, 일단은 put은 일단은 놓다. 그러면 put up은 세우다, 뭐 간판을 걸다, 또 put up 뭐 텐, put up the tent 하면 텐트를 치다라는 의미인데 어, 비유적으로 내가 당신을 어떤 상태로 놔서 올려놓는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put은 놓다라는 의미니까. 그래서 우리 집에 당신을 up은 완전히가 되니까 고정시킬 수 있다니까 우리 집에 재워줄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I can put you up at my house. 우리 집에 당신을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다. 이 얘기는 재워줄 수 있다라는 의미로 이제 비유적으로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재워주다, 어, 묵게 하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칠 번 I made up with my husband the other day. 나는 the other day, 요전날 나의 남편과 made up, 화해했다라는 의미인데 어떻게 이게 made up with가 화해했다는 의미가 될까요? 자, 일단은 with는 동반이잖아요. 나와 나의 남편 동반이잖아요.
동반해서 무언가를 만들어서 세우는 거죠. 그러니까 함께 무언가를 만들어서 만들어서 세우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걸 화해, 화해를 해야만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make up with를 누구누구와 화해하다. 무언가를 세우는 거니까, 세워 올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같이 뭔가 해서 만들어내서 올리는 거니까 화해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팔 번 I can put up with the ceaseless noise. 자, 끊임없는 소음으로 동반이죠. 나하고 끊임없는 소음이 동반이잖아. With가 동반을 해서 자, up. Up은 뭐냐면 그 이제 세우는 건데 put up with는 뭐뭇을 참다라는 의미인데 이렇게 뭔가를 의식 속에다 세워놓을 수 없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거를 끝없는 그러니까 끝없는 소음으로 어떤 의식에 세워놓을 수 없다라는 얘기는 참을 수 없다라는 의미로 의미가 확장이 됩니다. 비유적으로 put up with 무엇을 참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Put up with. Put up은 뭐, 무엇을 세우다. 의식 속에다 세울 때도 put up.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구 번을 보면 I gave up my regular job in order to do freelance work. 자, I gave up, 나는 포기했다 이렇게 되죠. 자, 내가 나의 regular job, 정규직을 일단은 up, 위에다가 둔 거예요. gave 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up이 일어나서 활동할 때도 쓰지만 무엇을 하던 거를 위에다 올려놓으면 그러니까 up이 이제 여러 그 비유적으로 문자적으로 추상적으로 확장이 일어나는데 올려두면 그만두게 되는 거죠. 위에다 올려놓으면. 그래서 포기했다. 그만두었다. In order to to do freelance work. 프리랜서 일을 하기 위해서 정규직을 그만뒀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십 번. 이제 의식이 십 번 같은 의식이 이렇게 기분이 의식이 이제 기분이 좋아질 때, 어, 뭐 이럴 때 상승될 때 up을 또 씁니다. Thank you. You really cheered me up. 고마워. 네가 정말로 나를 힘이 나게 했어. Cheered me. me 나를 up 위에 올라 그러니까 기운을 나게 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십일 번 I started up my car and went on my way. 자, started up my car.
자, 어떤 음, 물론 저 어, 차가 이제 뭐 사람의 힘으로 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사람이 작동을 해서 가는 거니까 어, 내가 시작했다 이런 말이야. 나의 차를 다시 말해서 시작해서 up이 활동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활동을 할 때 up을 씁니다. 시동을 걸고 길을 갔다 이러면 went on my way. On은 계속의 의미가 되죠. 자, let's catch up with each other over coffee. Over coffee, 커피를 마시면서 시간을 덮는 거예요. over는 커피를 마시면서 each other, with each other 서로와 함께 catch 따라잡자, 잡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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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다는 뜻이죠. catch가. Let's catch up with each other over coffee. 자, 우리가 커피 마시면서 밀린 얘기는 하자, 밀린 얘기는 하자 이런 말인데 이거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멋있는 표현입니다. 자, 오랜만에 만났을 때 이게 친구한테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근데 catch는 따라잡는 것이고 up은 따라잡으려면 노력이 필요하고 올라가야 되잖아요. 노력이 필요하니까 비유적으로. 그래서 up은 어떤 올라가는 것은 뭐 따라잡 따라잡으려면 어떤 어, 그 밀린 얘기가 쌓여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따라잡는 거죠. 그렇게 해서 catch up with는 밀린 얘기를 하자 이런 말이 됩니다. 어, 우리 서로 우리 같이 밀린 얘기를 하자 할 때는 let's catch up with each other, 커피 마시면서 over coffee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up이라고 하는 것은 위라는 의미지만 어떤 노력을 해서 어, 노력을 할 때도 노력을 해서 어떤 기준을 따라잡을 때, 노력을 해서 어떤 기준 위로 올라갈 때도 up을 쓰는 거죠. 자, 십삼 번 Will you please stop trying to keep up with the, the Joneses 하면 자, keep up with는 따라잡다 또는 보조를 맞추다라는 말이 되죠. 누구누구와 Jones는 뭐냐면 어, 사회 존이라는 거니까 사회적으로 이렇게 수준이 지위가 비슷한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stop 멈춰주지 않 멈춰주지 않겠냐, 멈추지 않겠느냐 이런 말이죠. 따라가려고 하는 것을 어떤 그 비슷한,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남들을 따라가려고 하지는 말아라. 분수에 맞게 살아라 이런 의미인데 어 With Jones는 그런 어떤 그 사람들과 보조를 맞추려고 하는 것을 멈춰라 이런 말이에요. Will you 멈춰주지 않겠냐 이런 말이죠. 그래서 여기는 따라가면, keep up with 따라가면, 따라가려면 높이의 기준이 있고 맞추는 것도 높이를 맞추는 것도 기준이 있잖아요. 그때 up을 쓴다는 거죠. Keep up with는 I cannot keep up with you 하면 나는 너를 못 따라가겠다. 보조를 맞출 수 없겠다라고 할 때 그럴 때도 씁니다. 자, 십사 번. What on earth will he get up to next? 자, on earth는 도대체 이럴 때 쓰는 말이고 what on earth? 자, 어, he 그가 will get up to next. 자, next는 부사입니다. 다음번에, 다음번에는 what은 뭐냐면 to의 목적어예요. to의 목적어. 그러면 뭐냐면 그가 on earth 도대체 next 다음에 what to 그러니까 무슨 짓을 할까 이런 말이에요. 자, 봅시다. 그러면 what은 다시 말해서 to의 목적어, 전치사 to의 목적어. 그러니까 what을 to에다, what이 의문 대명사니까 의문사는 물어보는 말이니까 앞에 오겠죠. 중요한 말이니까. 그러면 직역을 하면 그는 to what 무엇에, 그죠? 무엇에 get up. get은 뭐냐면 어떤 동작이나 비유적으로 변화할 때도 쓰는데 어떤 동작이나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동작을 할 때 get을 주로 많이 쓰죠. 뭐 예를 들어 get him은 그를 잡아, 잡아 이런 말이죠. 뭐 get to the station, 뭐 역, 역에 도착하다 할 때 get을 씁니다. 그래서 어떤 문자적으로 비유적 추상적으로 get은 뭔가를 얻으려고 하면서 어, 할 때, 또 어, 어떤 상태로 변화할 때도 get well, 나아지다, 건강해지다 이럴 때도 get을 쓰, 씁니다. 자, take하고는 좀 다른 표현, 다른 말이죠. 그래서 up은 일어나서 활동하는 것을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to what 무엇에, 무엇에다가 to는 이제 뭐 대상이 되겠죠. 대상. 무엇에 일어나서 활동할 것이냐. 그래서 어, 도대체 on earth, 도대체 그가 다음번에는 무슨 짓을 할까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자, 십오 번 예문을 보시면 The wound has completely closed up. 자, has closed up. 그럼 과거부터 현재까지 closed, closed up, closed 가까워져서 위로 올라간 거죠. Up이 위로 올라간 거죠. 그래서 the wound가 상처가 completely 완전히 has closed 가까워져서 위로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처가 나면 그 자리가 상처가 아물면서 약간 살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잖아요. 그럴 때 closed up은 상처, closed up은 상처가 아물다 할 때도 씁니다. 그래서 어, 뭐 close up 가까이 가는 것도 close up이지만 상처가 아물다 할 때도 close를 씁니다. Close up. 자, 십육 번 The pain finally let up. Let은 자, let은 주어가 자발적으로 뭐뭐 하거나 또는 주어가 목적어를 자발적으로 뭐뭐 하게 한, 한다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그 통증이 finally 마침내 let up 줄어들었다 이런 의미가 되, 됩니다. 십칠 번 The kids started to catching up, acting up. 죄송합니다. Acting up when they became older. 자, 그 아이들은 시작했다. 뭐하기? To acting up. 말을 안 듣기 시작했다. 자, 그들이 더 나이가 들면서 이런 의미가 되죠. 자, act up. 그러면 act는 활동하는 거고, 자, 원래 잠재돼 있던 게 위로 솟아올라서 행동을 하면 act up. 말을 안 듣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Act up은 말을 안 듣다라는 의미도 되지만 어떤 병이 재발할 때, 원래는 잠재력이 있었지만 재발해서 위로 올라올 때도 act up을 씁니다. 재발하다. 여기 밑에 있습니다. 십팔 번. My ankle is acting up again. 나의 발목이 다시 again, 다시 is acting up. 활동해서 올라왔어 이게. 그죠? 그래서 재발했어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십 번 I don't like to be mixed up in such a business. 자, 나는 원하지 않는다. To be mixed up. To be mixed. 섞이기를 원치 않는다. In such a business. 그런 일에, 그런 일에 섞여면 어떻게 되겠어요? 섞여서 up, 문제가 일어나겠죠. 그래서 이럴 때 비유적으로 문제가 일어날 때 up, up을 쓴다는 거죠. 섞, 완전히 섞여서 그런 말도 되겠지만 여기서는 up이 to be mixed, 섞여서 말려들어서 up 문제가 일어나기를 문제가 되기를 원치 않는다 할 때 어떤 문제가 일어날 때도 up을 쓴다는 거죠.
자, 이십일 번. She spent the morning matching up orders with invoices. 자, 그녀는 보냈다. 오전을 보냈다. 뭐 하면서? Matching up. 맞추면서 주문을 뭐와? 송장과. 이렇게 되죠. 매치는 맞추는 거죠. 맞추려면 두 개 갖다 대봐야 되죠. 대보면 조금 올라가잖아요. 위로. 그죠? 이렇게 맞출 때 up을 뭐 비유적으로 뭐 어 이렇게 맞출 때 up이 약간이라도 올라가잖아요. 맞춰보면. 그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matching up orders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어, 그녀는 주문을 송장과 맞추느라 오전을 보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이십이 번. These islanders have been boxed up for years. 이 섬 사람들은 for years, 여러 해 동안 have been boxed up. 완전히 갇혀 있었다. 이런 말이에요. Up은 어, 위에까지 비유적으로 그러니까 위에까지 갇혀 있었다니까 완전히 up은 completely의 뜻이죠. 그래서 up이 완전하게 어떤 상태가 될 때도 up을 쓴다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아, 그 부족한 부분은 다시 복습하시고 연습하시면 영어를 아주 잘할 수 있습니다. 저를 계속 따라오시면 영어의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뭐 이렇게 뭐 동영상을 많이 찍어보질 않아 가지고 어, 부족한 점이 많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저를 따라오시면 영어의 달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